드시고 싸우세요.
자, 말씀하세요. 여기 양문석 티비입니다. 양문석 티비.
네, 양문석 의원님. 단식은 절대, 절대, 절대 이제 두 번 다시 하지 마세요.
오늘 이후로는 단식 끝!
저희 민주당은 이제
우리는 힘있게 싸우는 양문석을 원한다.
네, 맞습니다.
중단하라 세 번 하세요. 중단하라 세 번 하세요.
네,
아니, 우리가 걱정돼서 안 돼.
양문석은 단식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양문석 의원님 그 쌩쌩한 목소리가 듣고 싶습니다.
네, 조선일보도 빨리 폐간시켜야 되고 할 일 많습니다.
맞아, 할 일이 쌓여있어요, 지금.
네. 우리 언론을 빨리 그냥 개혁해야 되잖아요, 의원님. 큰 일꾼이 이렇게 계시면 안 돼요.
아니, 왜 안산에서 오신 분들은 무서워서 말도 못하는 거예요? 말씀하세요, 말씀.
단식 중단하라고.
네, 아, 네, 당신 중단하고 열심히 싸우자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제 이재명대표 무죄 확정됐고, 이제 잡을 놈은 멧돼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멧돼지 잡고, 아, 멧돼지 잡는데 누가 가야죠? 양문석이 가야죠. 멧돼지 잡는데 양문석이 필요합니다. 양문석이
호랑이죠, 호랑이.
밥 먹고 힘내서
이상의 대가를 좀 치르게 좀 해주세요.
아, 그 추경호 새끼 좀 잡아요, 진짜. 그 추경호는 의원 딱지 떼면
저희가 좀비들한테 얼마나 진짜 그냥 네?
밥 얻어먹는 그지 새끼 같아요. 완전히 이게.
양문석 의원님 나오셨네요.
노숙인 같아, 노숙인.
자, 저 고생하십니다.
네? 중단하세요.
네?
단식 중단!
중단하소. 네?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단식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세요.
다 중단하라고 하잖아요.
싸워서 이기시려면
우리는 양문석이 필요하다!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있을
단식 중단하세요. 알았어요.
단식 중단하시는 게 단식 중단하세요.
이제 곧 이제 끝날 거요. 알았어요.
싸워서 이겨야죠.
아니, 호랑이가 이빨 빠지고
삼 다시 일 번이 삼 다시 일 번 쪽으로 가시면 출구입니다. 현수막은 여기 주차장에서 어, 쪽으로 올라가시다 보면 삼 다시 일 번이 출구 쪽에 현수막이 있습니다. 직진하셔서 횡단보도 건너시면 다이소가 있습니다. 다이소
부승찬 의원님 의견도 좀 들어보시죠.
우리 저 부, 부승찬 의원님 오셔서 부승찬 의원님, 그 이게 지지자들이 단식 중단하라고. 이거 양문석 티비입니다. 한 말씀, 한 말씀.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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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 하실 만큼 하셨어요, 의원님.
지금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나와서 싸우셔야 돼요. 양문석 의원님.
우리는 힘 있는 양문석을 원한다.
단식을, 단식 너무 오래 하시면 다 몸이 망가지세요.
아니, 마대까지
뭔 소리 하세요?
뭐를 끝까지 해요? 단식 끝까지 해서 뭐하게.
해치라고요. 호주는 만만하고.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건강이 최고 중요해요 지금.
고생하십니다.
사람이
양 의원님, 고생하십니다.
우리는 강하게 싸울 의원님들이 필요하다.
양문석 의원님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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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그만하십시다.
중단하세요.
아, 너무 너무 안쓰러워요.
부승찬 의원님 중단시켜주세요.
아니 이제 중단 계속
네.
네, 중단하셔야 돼.
쓰러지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진짜.
안 쓰러져요.
안 돼, 그래도.
아니 이거 일 차 건강을 해치지는 마세요.
단식이 얼마나 사람의 몸을 얼마나
문석이요.
저것들한테는 아까운 단식이에요.
그러니까는요.
근데 왜 다쳤어요?
앉아 계시지 말고 일어나 싸우래요.
호랑이는 앉아서 사냥을 안 해.
네.
아, 중단하세요.
이렇게 반쪽이 됐잖아요.
호랑이는 앉아서 사냥을 안 해.
우리 우리 당원들이 이렇게 원하잖아요.
중단한다고 며칠째 지금 안 하고 계시잖아. 이제 그만하세요.
아니, 이제 할 만큼 했어요.
네. 이제 할 만큼 하셨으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힘이 없네.
아니, 걱정을 이렇게 끼치면 되나요? 일을 하셔야지.
아니, 힘이 많이 약해졌어. 잘 알겠습니다.
힘내세요.
아니 그러면은 아니 합심을 하셔야 돼.
화이팅!
오늘까지만 하시고 이제 단식 안 하신다고 우리 당원들한테 약속하셔야 고맙습니다. 갈 거예요.
국민의 명령이다. 단식을 중단하라 이렇게 올리셨어요.
그 딸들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그건 옛날 말이에요, 옛날 말. 네.
자, 이제 여러분들 의견 드셨으니까요. 잘 결정하셔서 열심히 또 현장에서 싸우, 싸우실 겁니다.
윤석열 파면시키려면 중단하세요, 단식.
중단하셔야 돼. 밖에 나와서 싸우십시다. 우리랑 같이.
보는 거가 눈이 빨개.
아이, 안 그러셔.
아니, 아니, 그냥 눈, 눈이 좀 충혈돼갖고 지금 안약 넣고 계시는데, 그래서 그러신 것 같아요.
화이팅!
어, 오늘 서초동 현장에서 그 이재명대표 무죄 확정이 될 때까지 또 단식 중에 열심히 또 지지자들하고 그 굳건히 외치시고, 그리고 이제 현장으로 다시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당, 단식 농성 구 일차입니다. 구 일차인데 어, 많이 지쳐 보이시죠? 살도 많이 빠졌고요. 음, 그렇습니다.
나 웃지 마.
아유, 부승찬 의원님 아니세요? 예, 티비, 티비에서 많이 뵀습니다.
아, 예, 예.
배지 뗄 자신 있어? 우리 부승찬 의원님의 그
시원시원하시고, 국정감사 하실 때도 시원시원하시고, 뒤끝이 없어요. 에코 끄는 거 확실하세요.
언제까지 할 건데? 사월 십일일 날 같은데 그거 죽고 나가. 이재명 대표 기록 깰라고 그래?
아니, 실례가 안 되죠.
예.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님 제가 봉사해드렸어요.
아, 예.
혹시 사실 괜찮으세요?
뭐야?
괜찮으세요?
뭐라고?
아, 헌재 윤석열 기각 시 제이
무죄!
인신난칙이라는 사정을 열 길을 물속을 알아도 한 길 사람
어, 여기서 또 만나네.
오늘 행진 안 하려고 짐 가지고.
그래서 파면이다.
같이 지나가신 분이 남편 아니야?
아, 구 일차까지 지금 잘 버티고 계시긴 한데 이제 단식을 중단해야 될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헌재하고 열심히 싸워야 되는데 그 이렇게 저를 딱 보면 이렇게 에너지가 막 나오죠. 이게 제가 있...
양문석 티비에서 지금 양문석 공격하는 거야?
양문석 티비에서 양문석 단식 중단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말씀이 없으십니다.
아이고 주여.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의 걱정, 여러분들의 그 응원이 어, 양문석 의원이 이제 더 올바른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까지 팔 일째, 아니 구 일째, 오늘 구 일차 단식 농성했고요. 어, 아까 낮에 그 서초동에서 지지자들하고 함께 이재명 대표 무죄를 계속 요구하면서 거기서 같이 지지자들 격려하고, 그리고 어, 무죄 판결 받고 나서 다시 이제 어, 의원총회 한 다음에 지금 현장으로 돌아오셨는데, 어, 살 많이 빠졌죠.
나는 금식기도라 그랬어. 이게 단식 농성 아니고 금식기도 하신 겁니다.
자, 오늘 우리, 우리 그 사무실에, 안산갑지역위원회 사무실에 김편숙 국장하고 그 다음에 이문남 여성위원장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그 경기도당 다문화위원회 위원장, 전준호 다문화위원회 위원장도 같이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열심히 조직하고 다니고 있는 우리 전준호 자문, 아, 자치분권위원장이죠. 안산갑의 자치분권위원장, 경기도당 다문화위원장, 우리 양문석 의원이 중앙당 다문화위원장을 맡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 안산의 다문화 인구가 구만 정도, 등록된 인구가 구만 정도, 살고 있는 다문화인들은 십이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문화와 관련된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상호 존중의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여러, 여러 각도로 노력을 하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양문석 의원님 오늘 구 일차입니다. 구 일차. 십일 차는 아니고요. 구 일차시고, 뭐, 지나가시는 지금 지지자들께서 다 단식 중단하고 힘내 싸우라 이렇게 말씀들 하고 계시고 계속 요구하고 계신데 아마 현명한 판단을 하시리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민강기 목사님 안산에서 열심히 그
힘을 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대한민국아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그 조금 봐줘서 내일까지만 하시랍니다. 내일까지만.
힘내십시오. 예.
빨리 그만하세요.
예, 그만.
썩을 놈 때문에 고생하시면 안 돼요.
아, 끊임없이 지지자들이 와서 응원해주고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서보자. 너와 나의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오늘 여기의 분위기는 어, 상당히 좋습니다. 축제 분위기고요. 그
지금까지 어떤 시련이
조금, 조금 봐준답니다. 내일까지만 하시래, 내일까지만. 단식을 내일까지만 하시고 그만하시랍니다. 볼살이 없어졌죠, 볼살. 우리 볼살이라고 그러는데 볼살이 지금 없어지고, 박하로 배를 가렸는데 배가 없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배 봤는데 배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만든 배인데 그 배가 없어졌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힘을 내라, 힘을 내라, 힘을 내 대한민국아.
찍어, 찍어드릴게, 찍어드릴게.
이 시련을 딛고 우뚝 서보자. 이 시련을 딛고
삼십 대, 육십 대, 백 배의 축복을.
그만해요. 이렇게 써놨네요. <laughs> 많이 힘드십니다. 많이 힘드신데, 음, 그래도 이렇게 좀 오늘 뭐 이재명 대표님 무죄 나오셔서 어, 좀 축제 분위기는 아니더라도 좀 이제까지 고생했던 우리들의 어떤 위로, 스스로의 위로, 또 함께했던 동지들과의 위로, 그리고 다음은 윤석열을 잡기 위한 우리들의 의지, 결의, 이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세 분 의원님만 남으셨습니다. 이재강 의원님, 양문석 의원님, 정혜경 의원님, 이렇게 세 분만 남으셔서 단식을 하고 계시는데, 어, 단식 구 일차. 아, 이제 구 일이 다 됐으니까 이제 십일 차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음, 빨리 회복하셔서 열심히 윤석열 파면을 위해서, 윤석열 파면을 외치고, 어, 윤석열 파면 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아스팔트에서 열심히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응원이, 어, 양문석 의원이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양문석 티비를,
우리 여성위원장님 인터뷰 좀 해라. 거의 뭐 정치평론가급인데.
네, 그러면 우리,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우리 민은남 위원장님, 그 한마디 딱.
오늘 오늘 판결을 보고 이제
오늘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확정이 됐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그냥 진짜 뭔가 가슴이 탁 트이면서 내 머리를 땡 때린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진짜 너무 큰 일이 해결이 돼서 이제 저거 윤석열은 아무것도 아니다.
형
어?
워낙 나는 광고
그러니까 단식을 중단해야 된다. 우리 양문석 의원님, 단식을 중단해야 된다.
끊어야죠.
어? 그래서
단식 중단 이야기를 하지 말고
단식 중단해야 되고 윤석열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건 분명 파면돼야 되는 거고 지금까지 그 과정이 너무너무 다 나와 있는 거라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이건 파면이다.
자, 우리
어제 잠 못 자는 이야기 해야
민은남 위원장,
아, 어제 진짜 잠을 못 자고 내가 오늘 어제 제주도에서 당근이 올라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당근을 쪼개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진짜 당근이 됐어, 당근이.
네, 말밥입니다.
아무튼 속이 후련하고 오늘은 잠 안 자도 좋을 것 같고 힘내세요. 일찍 안산을 갔으면 술자리 벌리고 좀 회포 좀 풀어보는 건데 여기서 좀 늦게 끝날 것 같으니까 안산 가면 한 아홉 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나 우리 의원님이 더 걱정이야.
걱정하지 마.
아니 나보다 나이는 어린데 이 밥을 이렇게 구 일씩이나 안 먹었으니 속이 이게 되냐고 이게. 일단은 윤석열 내도 냅둬 버리고 일단 건강이 내 건강이 최고야, 내 건강이.
네.
어떤 돈이 일억 천금이 있으면 뭐해. 내 건강이 잃어버리면 다, 다 필요 없는 거야.
우리 이재강 의원님 다시 또 단식장에 합류하셨습니다. 우리 뒤에 앉아 계시는 의원님은 위성곤 의원님, 지난번에 단식 십일 일차, 단식 십일 일차에 어, 상태가 갑자기 악화돼서 병원에 가셨다가 아직 회복이 다 안 됐을 텐데 또 다시 단식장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아이고 선배님.
이렇게 열심히 저희들은 어, 윤석열 파면을 위해서 쓰러졌다 다시 일어나고 쓰러졌다 다시 일어나는 이런 오뚜기 같은 정신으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양문석 의원님도 열심히 그 현장에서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아, 파, 파면은 봐야지.
아이고, 기라성님 감사합니다. 껌딱지 최권석 화이팅이라고 써주셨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여전히 어, 오늘까지만 하겠다는 말씀 안 하시고 다시 또 어, 단식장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참 마음도 아프고 가슴도 먹먹하지만 어, 효능감 있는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 처절하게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 많이 해 주십시오. 반드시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이제까지 우리가 어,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 그런 세상을 맞이해서 모든 국민이 잘 살 수 있도록 정치가 그 과정들을 보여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단식 농성장 앞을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가볍습니다. 많이 가볍게 움직이시는 거 보니까 오늘 이재명 대표 어, 무죄가 확정이 되면서 이제까지 가졌던 마음의 응어리, 그런 고통, 무거움 이런 것들이 좀 사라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싸우고 그 새로운 세상을 위한 그 투쟁의 현장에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재강 의원님 아까 법원에서 그 영상 나온 거 엠비씨에서 아니 서초동에
아, 관심 좀 가지마. 매일 나오는데 왜 이제
아니
아, 시끄럽다 막. 시끄럽다.
법원에 법원에 화이팅!
집에 가, 집에 가.
양문석 의원님 아까 거기서 봤죠? 화이팅 화이팅!
아론님, 어, 먼 날 우리의 오늘의 우리를 기억하며 그때는 그랬지 하고 웃는 날이 올 겁니다. 모두들 힘내세요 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지자들 대부분께서 어, 단식을 중단하시고 어, 힘내서 싸우자 이렇게 말씀들 하고 계십니다.
야, 삼다수 어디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네가 사왔나 뭐?
제가 산 건 아닌데.
누가 사왔나?
실수를 했네요.
야, 이 삼다수
원래 노조에서 단식할 때는 삼다수밖에 안 먹어. 몸에 삼다수가 많대.
죄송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셨죠? 어, 위성곤 의원님, 네. 좀 더 가려를 하셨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또 이렇게 현장으로 오셨네요. 네.
아니 여기 종이컵 많네.
자, 오늘 음, 양문석 의원님 단식 구 일차 현장에 와서 어, 의원님의 얼굴 보고 또 지지자들이 어, 의원님한테 말씀하신 거, 단식 중단하고 싸우자 이렇게 말씀하셔서
응? 종이컵에다가 따라드려요.
그런 상황들입니다. 저희들 열심히 어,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기를 빌겠습니다.
오늘 어, 일 차 방송은 여기서 중단하고요. 어, 집회 현장으로 가서 집회 현장에서 다시 두 번째 어,
백 페이지야. 오늘 오늘
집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들 먹고 오세요. 고맙습니다.
열아, 이거 우리 변호사 갖다 줘라.